뭐야? 아, 문이 또 안 열려. 아, 진짜.
줄리야?
아, 문이 또 말썽이네. 아우. 열렸다.
축하, 축하.
진짜. 아, 문 좀 제발 누가 고쳐줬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.
아,
아예 문을 떼버리는 게 어떨까? 그럼 화날 필요도 없잖아.
문 때문에 어디서 옷 갈아입어.
그렇네. <laughs>
근데 고데기 어디 갔지?
여기 있네, 여기.
아, <laughs> 고마워.
야, 문에 귀신이라도 들린 거 아니야?
아이, 한두 번도 아니고. 아니야. 빨리 준비하자.
알겠어.
다 했다. 나 끝. 나 먼저 간다.
응,
천천히 준비하고 나와.
알겠어요.
응. 아, 또 안 열려.
야, 그렇게 화를 내면 어떡해. 그럴 때는 귀신님, 문 좀 열어주세요 하고 공손하게 빌어야지.
아, 뭐 그런 것까지 해야 돼?
응.
아이, 진짜. 귀신님, 제가 지금 꼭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. 네? 어? 뭐야?
뭐야?
소름. 아, 나 먼저 간다.
어. 뭐야? 뭐야? 줄리야? 엘리? 뭐야, 진짜. 줄리, 너 장난치지 마. 아, 줄리 장난치지 말라니까.
어.
아, 안 열려. 아, 진짜.